안녕하세요. 오늘 시퀀스는 내전근 위주의 리포머 시퀀스입니다. 먼저 스트레칭으로 시작할게요. 양손 shoulder rest를 밀어내며 왼 어깨는 바닥으로 내려가는 느낌, 시선은 오른 어깨 너머 천장을 보는 느낌입니다. 척추의 로테이션과 함께 뻗어놓은 두 다리의 내전근, 햄스트링의 스트레칭도 함께 느껴지실 거예요. 꼬리뼈는 뒤로 뾰족하게, 허리는 짤록하게 펼쳐놓은 상태로 스트레칭을 진행할 거고요. 올라오신 상태로 상체 로테이션하여 앞쪽으로 늘려 내려가 왼 다리의 후면을 한 번 더 스트레칭하고 시작할게요. 리포머 위에 올라가 서기 위해 풋바는 가장 아래쪽으로 내려놓은 상태이고요. 첫 번째 동작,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허벅지 안쪽 내전근의 힘으로 리포머를 조금 더 당겨보는 것으로 시작했어요. 그 힘을 느껴보신 다음에 롤 다운으로 넘어갑니다. 리포머가 움직이지 않도록 내전근의 긴장감을 가지고 롤 다운 동작이고요. 척추 분절하여 내려갈 땐 발끝보다 조금 더 내려간다고 생각하고 올라오실 때는 두 무릎을 살짝 접어 햄스트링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해주세요. 다시 한 번 더 롤 다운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며 조금 더 리포머를 당겨내는 느낌. 바로 연결하여 스쿼트로 진행했습니다. 이때 너무 많이 내려가실 필요 없습니다. 오늘의 목표는 내전근이기 때문에 내려갈 때보다 올라오실 때 그 내전근의 힘에 조금 더 집중할 거예요. 가동 범위에 너무 집중하시면 앞벅지에 힘이 들어가 내전근에 써야 할 집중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. 올라오실 때 조금 더 내전근을 사용할게요. 양손 허리 위에 두고 두 다리 쭉 뻗어 등허리 길게 세운 상태에서 왼쪽으로 슬라이딩하여 내려갔다가 and 올라오는 동작인데요. 가능하신 만큼만 왼쪽으로 이동하고 올라올 때는 정수리 방향으로 키가 더 커지듯이 저희는 가능하신 각도에서 유지하여 등허리 길게 상체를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. 이 동작을 진행하면 허벅지 후면이 늘어나고 내전근은 자세를 유지하느라 힘을 씁니다. 가슴을 아래쪽으로 내렸다가 swan 동작처럼 등허리 길게 올라올 수 있도록 cueing해주세요.
스탠딩 시리즈의 마지막 동작은 왼쪽 발끝을 turn out하고 상체도 발끝 방향으로 돌려 앞에 무릎을 접어 내려갔다가 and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입니다. 양팔 만세로 상체 움직임도 추가하였고요. 이 동작을 진행할 때 무릎과 뒤꿈치의 일직선을 맞춰 놓을 거예요. 앞으로 가능하신 각도에서 왼쪽 다리를 폈다 접었다 하여 마찬가지 내전근의 자극을 조금 더 느끼고 and 제자리로 올라오실 수 있도록. 리포머에서 내려오실 때 조심할 거고요. 저희는 스프링 풀어서 안쪽으로 들어가 동작 이어나가겠습니다. 왼쪽 다리 90도, 뒤꿈치 위에 무릎인 상태에서 시작하여 다리를 앞으로 펴며 뒤꿈치만 남겨놓고 발바닥을 뗍니다. 뒤꿈치에 무게를 실어서 리포머 당겨올 거예요. 이 시리즈는 내전근의 근처 근육인 햄스트링을 자극하게 됩니다. 왼쪽 다리의 모양 90도로 유지하여 앞, 뒤로 carriage를 움직이는데요. 오른쪽 허벅지 앞면이 함께 쓰입니다. 앞쪽으로 나가서 그대로 발바닥에 힘을 실어 당겨 오실 수 있도록 앞으로 가서 고정하여 그 다리를 폈다가 굽히는 동작을 진행하면 오금부터 햄스트링이 쩌릿한 느낌으로 자극이 느껴질 거예요. 무릎이 양옆으로 흔들거리지 않게 체크하여 주시고 스쿼트나 런지처럼 익숙한 하체 운동에서 쓰이는 근육이 아니라는 것을 인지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대로 내전근 운동까지 다시 한번 더 연결해 볼게요. 허리손이 손목에 부담으로 느껴지는 분들을 위해 양쪽 손등 허리 뒤에 뒷짐지듯 놓았고요. 이 동작을 진행하기 전에 꼭 말씀해 주셔야 돼요. 내전근은 다칠 수도 있는 근육이니 내 몸이 허용하는 만큼, 가능하신 만큼만 동작하시라고요. 절대로 가동 범위 크게 가실 필요도 없고 욕심내서 무리하실 필요도 없습니다. 힘들어하시는 회원님이 있으면 옆에 가서 리포머를 살짝 잡아주세요. 스프링이 걸려있지 않기 때문에 carriage가 옆으로 휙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와이드 스쿼트까지 하고 시리즈를 마무리할게요. 오른발 끝 turn out 상태이고요. 마찬가지로 무리하지 않도록 cueing해 주시면 됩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